벚꽃새봄입니다. 제가 이름이 자꾸 엇갈리는 분이 많아서 이제 이름을 공개하고 영상 찍을 예정이에요. 이번에는 이거 가지고 목걸이나 팔찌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를 끊어주고 오도록 할게요. 자꾸 동생이 들어와서 죄송합니다. 얘는 이렇게 햇빛 보고 나중에 이렇게 닫아놓으면 야광빛이 도는 아이예요. 자꾸 흔들리네. 일단 제가 어떻게 만들어줄 거냐면, 아이고, 꽃자고리가 있네. 죄송합니다. 자, 일단은 끝에 여기 사이에다가 얘를 집어넣을 거예요. 맨 마지막에. 일단 제가 이런 거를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데서 LUV를 이렇게 정해주도록 할게요. L O V E love 되나요? L, 일단은 L자를 꺼내주도록 할게요. L 다 색깔이 다른 걸로 하면 좋겠죠? L M O L O가 아, 똑같은 색깔밖에 없네. O가 좀 다른 색깔 원하는데. L O V, 아, 설마 B도 똑같은 색깔 있는 거 아니겠지? B L O V, V가 없다. 아, 그러면 제가 저희 아이가 새봄이니까 이니셜을 새길 수도 없고 S 찾아볼까? 아, S 없다. 영어 이름 할게요. 리나로 할 거니까 일단은 L은 그대로 하고 리, N 찾아오면 되겠다. N, N이, N이, N, 설마 N 또 없는 건 아니겠지? N이 없는 게 아니겠지. 아, 똑같은 색깔로 N이 있네요. 그래도 일단은 영어 이름으로 리나니까 리, 나, 리나. 리나 하고, 이게 아무래도 손에 끼는 거다 보니까 많이 꾸미면 별로 안 예뻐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조금만 꾸며줄 건데요. 이제 요 옆에다가 사과 두 개를 끼워줄 거예요. 한쪽은 파란색, 한쪽은 핑크색. 저희 아이는 핑크핑크한 걸 별로 좋아하진 않는 성격인데 저도 핑크 색깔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요. 그런데 디자인 핑크색은 또 저희 아이가 좋아해서 시간 낭비가 좀 심한데 괜찮으려나? 시청자분들이 괜찮다면 <laughs> 그래도 괜찮으려나? 저 많이 꾸밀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고, 이게 왜 이러냐? 좀 이상한데? 슉! 잠시만요. 제가 이거 매듭을 묶는 방법은 아는데 이게 잘 안 묶어지네. 슉. 아, 맞다. 제가 앞으로 구강계 영상 많이 찍을 거고, 구간 판매는 제가 지금은 구간 판매 잠시 막아놨, 지금은 잠시 중단해놓은 상태라서 이렇게 따로 살 게 없어서 하여튼 이렇게 끝에는 안 잘라줬어요. 그냥 <laughs> 일단 저희 아이한테 한번 착용시켜 볼게요. 이렇게. 아이고, 자꾸 발이 휜다. 이게 아무래도 크기가 크다 보니까 그래서 자립은 좀 더 잘 되죠, 대신. 끝. 어머! 잘 서요. 팔. 아기야, 미안한데 여기 좀 앉아볼래? 아기야. 아, 금방 지나간 것은 오해하지 마세요. 가발이에요. 아이고. 아, 팔찌가 너무 작아. 그래서 안 들어가요. 그래도 노력하자. 아자. 힘.
리나 팔에 들어가야 하는데. 됐다. 팔에 들어갔어요. 와, 이쁘다. 리나 팔찌 꽤 이쁜 것 같고요. 이렇게 되었어요. L, N, 리나. <laughs> 팔찌 만드는데 시간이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고요. 저희 새봄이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고 한편 영어 이름으로는 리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